안녕하세요. 당신의 공간에 행운의 길을 열어드리는 루나디움의 루나입니다. 우리는 보통 거실이나 안방, 현관의 풍수에는 신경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집안의 운은 우리가 매일 보는 공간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무심코 방치해둔 집안의 구석진 공간, 바로 베란다와 창고가 우리 가족의 발목을 잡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풍수에서 베란다는 집이 외부와 소통하는 숨구멍이자 운의 완충지대입니다. 그리고 창고는 그 집의 과거와 숨겨진 문제를 상징하는 무의식의 공간입니다. 만약 이 두 곳이 흉한 물건들로 가득 차 있다면 집안 전체의 좋은 기운이 막히고 썩어버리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나중에 써야지 하는 마음으로 베란다와 창고에 쌓아두었다가 집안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서서히 병들게 하는 절대 두면 안 되는 물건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집에 막힌 운을 뚫고 싶다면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반드시 이 물건들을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더 이상 쓰지 않거나 망가진 물건입니다. 고장난 가전제품, 낡아서 해진 가구, 유행이 한참 지난 옷들. 이런 물건들은 그저 공간만 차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작동을 멈춘 물건을 죽은 기운, 즉 사기 덩어리로 봅니다. 이러한 물건들을 창고나 베란다에 쌓아두는 것은 우리 집의 운 또한 과거에 멈추게 하고 더 이상 발전하지 못하도록 발목을 잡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새로운 기회가 들어오는 것을 막고 금전운의 흐름을 정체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 됩니다. 아깝다는 생각을 버리고 과감히 정리해야 새로운 운이 들어올 공간이 생깁니다. 두 번째, 말라 죽은 화분이나 시든 식물입니다. 베란다는 햇빛이 잘 들어 식물을 키우기 좋은 공간입니다. 하지만 관리를 소홀히 해 말라 죽은 화분을 그대로 방치하는 것은 최악의 행동입니다. 죽은 식물은 살아있는 생기가 아닌 썩고 병든 기운을 내뿜습니다. 특히 집의 숨구멍인 베란다에 이런 기운이 가득하면 가족 전체의 건강운을 해치고 집안의 활력을 떨어뜨려 모든 일이 의욕 없이 정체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세 번째, 햇빛을 가로막는 높고 거대한 물건입니다. 베란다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거실로 햇빛이라는 강력한 양양의 기운을 들여보내는 것입니다. 그런데 베란다, 창가에 키가 큰 수납장을 놓거나 빨래 건조대를 항상 펼쳐두어 집안으로 들어오는 햇빛을 가로막는 것은 스스로 복을 걷어차는 행위입니다. 집안의 양의 기운이 부족해지면 가족들이 우울감과 무기력감에 빠지기 쉽고 재물은 또한 음습한 곳을 좋아하지 않아 점점 말라갑니다. 베란다는 항상 시야가 트여 있고 햇빛이 집안 깊숙이 들어올 수 있도록 깨끗하게 비워두어야 합니다. 네 번째, 버려야 할 쓰레기나 재활용품입니다. 분리수거를 위해 재활용품이나 쓰레기 봉투를 베란다나 창고에 모아두는 집이 많습니다. 하지만 온갖 오염되고 탁한 기운을 가진 쓰레기를 집안의 일부인 공간에 보관하는 것은 우리 집의 운을 쓰레기통으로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금전운에 아주 치명적입니다. 돈이 모이지 않고 계속해서 불필요한 곳으로 새어나가며 가족 간의 다툼이나 건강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쓰레기는 모아두지 말고 즉시 집 밖으로 내보내야 합니다. 다섯 번째, 나쁜 기억이 담겨있는 물건입니다. 실패했던 사업과 관련된 서류, 헤어진 연인에게 받았던 선물, 보기만 해도 슬픈 기억이 떠오르는 물건들. 이러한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고 창고 깊숙이 넣어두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물건들에 깃든 부정적인 에너지와 실패의 기운은 사라지지 않고 창고라는 무의식의 공간에 머물며 계속해서 당신의 발목을 잡습니다. 과거의 실패에 얽매여 새로운 시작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무의식적인 불안감과 패배감을 심어줍니다. 과거와의 완전한 단절을 위해 나쁜 기억이 담긴 물건은 반드시 정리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과도하게 많은 빈 상자나 빈병입니다. 이삿짐 박스나 각종 제품 상자들을 언젠가 쓰겠지라는 생각으로 창고에 가득 쌓아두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풍수에서 비어있음은 결핍과 공허함을 상징합니다. 이렇게 비어있는 상자들이 공간을 가득 채우고 있으면 재물이 채워져야 할 공간에 결핍의 기운이 대신 자리 잡게 되어 아무리 벌어도 돈이 모이지 않고 항상 부족함을 느끼게 되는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덮개 없이 방치된 날카로운 공구입니다. 망치, 톱, 드라이버 등 날카롭고 뾰족한 공구들은 그 자체로 공격적인 살기사치를 뿜어냅니다. 이러한 공구들을 아무렇게나 창고에 던져두거나 날카로운 부분이 그대로 노출되도록 보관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이는 집안에 숨겨진 갈등과 분쟁의 씨앗이 되어 가족 간의 예측 불가능한 사고나 다툼을 유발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공구는 반드시 공구함에 넣어 날카로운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베란다와 창고는 더 이상 집안에 남는 공간이 아닙니다. 우리 집의 미래와 과거를 책임지는 중요한 공간입니다. 이번 주말 시간을 내어 베란다와 창고를 정리하며 묵은 운과 나쁜 기운을 털어내고 새로운 행운을 맞이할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노력이 당신의 인생 전체를 바꾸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